내가 선택한 건데 뭐 that I'm not doing it. And anyway, I have my own life now outside of Yu-Gi-Oh. So 아니야, 근데 나는 오빠처럼 못해. 나는 그냥 오빠가 했으면 좋겠어.
근 1년 만에 소원 성취. 승희, 승희 춘장님이랑 듀얼 시키기.
너무 자신감이 없었 때였어요. 왜냐면 제가 그때 아마 좀 저의 그 아이덴티티가 없던 느낌이었다고 그, 그래야 되나. 제가 항상 한국어가 부족해서 걱정했는데 그래도 진짜 이해해주는 사람이 많아서 그게 너무 감사해요.
오히려 승희님이 있었기 때문에 이 채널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마음속으로 하고 싶었는데 뭔가 그 너무 생각이 너무 많았어요. 좀 그 부정적인 생각이.
좀 칼춤 좀 추겠습니다.
너, 너가 나한테 얘기했잖아. 그냥 재밌게 하라고. 근데 너는 그거를 못 하잖아.
그냥 재밌게 해.
재밌게 하라고 너가 알려줬는데.
재밌는 게 중요하잖아.
나한테. 그래서 그냥 너한테 돌려주고 싶었어, 진짜. 즐거움의 의미를.